사진은 사 호선 선바위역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이만 사백육십일, 일만보 천오백오십일 선바위역 다녀왔고요. 이일삼구일 Daily 퍼즐 일삼구일입니다. 어제는 사실 경복궁역 덕수궁 다녔고요. 새로운 제목을 쓰려고 점심 약속 있는 선바위역 잠깐 다녀왔습니다. 선바위역은 선바위가 바위 이름인 줄 알았더니 서 있는 바위라는 뜻이랍니다. 그래서 유래를 찾아보고 조금 놀랬습니다. 예, 사진 몇 장 없습니다. 경복궁역 덕수궁, 선바위역, 다시 경복궁역. 예, 그래서 오늘은 Daily 퍼즐 이 오래간만에 보겠습니다. 예, 이천백삼십구 일 뭐 아침에 미리 했는데요. 요즘에는 이게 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. 그렇죠? 매일 뭐 두뇌 활동 겸 이렇게 하면 재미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입니다.